너,
팀전 승리면 팀전 한 사람 모두 한 사람 모두 골리는 승리. 야, 우리 팀 말도 잡을 수가 있는 거야?
우리 팀 말은 그거 아니야? 그, 그, 없, 없, 없는 거. 어, 뭐야. 우리 팀 말도 잡을 수 있다는데?
잡을 수 있다는데? 근데 업힐 수도 있대.
<clears throat> 뭐야? 아, 그, 저희가 선택할 수 있나봐. 선택을 할 수 있나 보다.
아, 아니, 제, 그 시오 오고 있어요.
야, 씨, 야, 지훈아, 너 먹고 쓰지 마.
너 이렇게 됐다.
먹고 쓰지 마, 먹고.
나도 풀캠 풀 하면 안 돼.
사 채널.
몰라, 왜 이렇게?
일단 먹고 쓰면 안 돼, 먹고. 먹고 쓰지 마. 먹고 밴이래.
그럼, 나, 저 뭐 쓰지?
너 위에 송각시랑 뚝딱이 둘 중 하나.
어, 나 손씨는 좀.
왕호 닉네임 돌잔치 때 윷놀이요.
네, 현준이 못하는 거 대신 현준이 닉네임 썼어요.
나 먹고 온데 왜 밴이야? 먹고 사기야?
몰라, 왕호가 먹고 사기래.
아니, 몰라, 사, 내 친구가 그랬어.
아니, 이거 홍팀 캐릭터가 너무 사기인데?
이거 어디냐고.
아, 사 채널이라고.
미호의 짱구는 어떻게 이겨?
그러니까 몇 번 봐.
아, 너 진짜 바보냐. 너 또, 또 틴으로 들어갔지?
어, 오, 순화해서 말했네.
너 아니야?
아, 너 진짜.
이거야?
아. 자, 한 대 때려버리고 싶은 그런 답답함을 전굽는다, 전구어 또.
선슈 분신 어떤 놈이냐?
황금거위 박제가 맞, 맞아?
어?
네, 맞습니다.
어. 어떻게, 예, 쟤는 한국어의 박지혁이야, 이름이.
자, 레디 할게요. 저희 커피빵으로 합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업히는 거야, 잡는 거야?
다 된대.
다 돼, 다 돼.
아, 이거 업히는 거로 해야지.
아니, 다 된대, 이 자식아.
아, 레드나 하라고.
나 내일 먹을까 시
야, 오히려 좋아, 재혁아.
아, 오히려 좋아, 인정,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게.
아, 저 뭐하냐? 아,
커피빵 하고, 그, 팀끼리 알아서 해.
지호야! 내 몬스터!
어, 지훈이! 어, 지훈이 괜찮아, 괜찮아.
야, 보여줘, 주장.
걸.
야, 저거 돈은 뭐야, 돈은? 저 아무것도 아닌 건가?
뭔 소리야?
맨 앞에 있는 거.
그냥, 그냥, 그냥 미션이겠지.
뭐한 소리야? 어,
오, 야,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겠냐?
너 걸로 못 움직이는구나. 야, 큰일 났는데, 우리? <laughs>
그러게.
일로 와.
아, 좀
야, 걔, 이거 먹자. 저거 하나 덮여서 먹자.
너만 안 잡히면 돼, 재혁아.
그렇지! 지훈이 윷놀이 좀 할 줄 아네! 걔 또 먹어!
재혁아, 재혁아, 너만 안 잡히면 된 거 알잖아.
아, 아. 어.
알지. 너는 말썽꾸러기냐, 시- 시- 왕호야?
야.
아니, 재혁아, 벌써부터 이러면 어쩌라는
알겠어.
아, 지훈아, 저거 유치로 가야지.
거지?
도요!
어차피 다 잡게 돼 있는 거 알잖아.
아, 유추로 뭘 가?
개요!
야, 업어라.
어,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개짜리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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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지훈아, 형 믿어?
어, 나 당연히 믿지?
내 걸려라.
와, 나이스. 아, 뭐하냐, 돌잔치 때 윷놀이.
어!
헐, 도망가!
너 뭐해? 너 왜 트롤하냐고.
너
지훈아, 내가 말했잖아.
너 지금
뭐하냐고.
내,
밖에 말
아, 아 뭐해?
시오야.
이거 낙방지 쓸까? 아니다.
낙방제 쓸까 뭐야?
어?
<laughs>
아, 또 먹히겠네 이거.
아!
엎어, 엎어. 아, 아, 야, 엎어버려, 그냥.
엎어져 이거?
엎어, 엎자.
잡으면 안 돼?
야, 엎자, 그냥 엎자, 지훈아.
잡으면 안 돼?
어?
잡으면 안 돼요?
어떻게 잡아, 돈데.
보여줘?
팀도 잡을 수 있어.
아, 아.
<laughs>
와!
아, 인정 인정?
어, 지훈이 잘하네? 야, 이거.
야, 저거 잡아야 된다.
아, 조졌는데?
안 조졌어, 안 조졌어.
개조지긴 했어. 안 조진 것도 아니고.
어? 아니!
야, 진짜 큰일 났다.
아, 우리, 뭐, 우리 팀이구나.
지훈아, 형이야.
오, 뭐야.
야.
아, 지훈아, 아, 짜증나게 가만히 있어.
아니, 진짜 뭐하냐고, 박규!
닌 뭐하는데?
너 지금 상대 말, 나는 나가기라도 안
<laughs>
어?
했지. 너는 지금 상대.
뭐해?
어, 일단 걸자리야 옮기기?
니가 안 나가니까 내가 죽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업히기?
잡아.
어, 못 엎어.
잡아.
아니, 내 거 업을 수 있어.
그니까 잡아.
잡기 업기 두 개 떠. 잡기 업기 두 개 떠.
잡아.
잡기랑 업기 두 개 뜬다니까?
그럼 자, 그러면 얹어. 시우야. 그럼 얹어봐.
야, 어떻게 없는데.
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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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얹어.
아니, 뭐 와서 얹으라고. 뭐 와서 얹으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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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잖아, 유치 아니라.
어?
와, 저, 와, 진짜 레전드.
뭐 와서 얹으라고. 아니, 하나 더 넣으라고.
와, 진짜 레전드 지능. 레전드.
이게, 진짜, 말을 하나.
야!
나이스!
아니, 새거 나오면 되잖아.
야, 뭐 잡고 걔로 나가, 걔로 쟤, 쟤 잡으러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딱대.
와, 진짜 시우 진짜 레전드다.
뭐?
나 시우야.
시우야, 너 뭐냐?
근데 시우가 잘했어. 너 뭐 완전 쓰면 두 명 잡혔어.
인정. 시우 잘했어.
아니, 근데 모르,
와!
야!
오!
가봅시다, 사장님. 모두 어? 오, 오케이. 답변. 야!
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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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와.
야! 걸, 걸 떴어. 야, 걸로 일단 잡아.
뭘 잡아 뗀대.
뭘 잡아, 우리 턴이야?
어, 뭐야?
<laughs>
뗀대, 지금.
우리 거야. 그니까,
너 백이야?
아,
야, 뭐야, 우리 거야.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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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나 유서 잡으면 안 돼.
아, 맞네. 너 도, 도모로 잡았지? 나 못, 아, 그래서 안 됐구나.
어, 도무로 잡았어.
좆됐네?
<laughs> 아니, 이거 뭐 안 깨맞냐.
<laughs> 육육거리 떴네? 근데 시우라서 괜찮아.
인정. 업어!
아니, 못 엎어.
업어!
어머!
아니, 하나 더 내서 업으라고.
업어! 업어!
형, 말 두 개야?
아니, 이 새끼. 영초대
와, 진짜 레전드! 너 무슨,
아, 맞아, 이거 맞아, 맞아.
안 움직이네.
와, 너 뭐하냐, 시우야, 근데. 뭐, 마우스,
야, 게임 튕긴 거야?
이거 왜 안 울려?
그니까 마우스를 누구, 와, 진짜 레전드긴 하다.
하나, 둘, 셋, 넷, 윷, 윷.
일단 내가 걸기로,
아, 아, 이거, 아, 개인전으로 되는구나. 저거 나 지훈이 걸 못 옮기네.
당연하지. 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아, 진짜 말.
아, 나 진짜 어떡해, 이 사람.
가보자!
걸, 가보자!
재혁아, 앞에 거!
아씨, 까비.
다음에, 괜찮아, 괜찮아.
야, 나 걸러 나가라, 지훈아.
백도, 백도. 백도나 뽑아.
시우, 내가 잡을게, 걸도.
나 가야 돼?
어, 그만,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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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면 안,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만 쫓아와.
이거 가면 안 돼.
아니, 그,
뭐야, 나 자동진행 눌렸어. 뭐야.
개요.
그거 나가고 있네.
아니, 나가야 된다고.
나가면 안 되지.
버려!
아니, 나가야 된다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 나가면 안 돼. 그거, 그거 유, 너 자, 너 잡으려면 유수를 잡아야 되는데, 나가야.
아, 나가야 된다니까? 아니, 아니, 애초에 여기서 대기 타고 있는 게 나아.
아, 씨! 잡고 가.
손, 손시우 나가면 계속 먹으면 되는 거야.
선수 내가 잡으면 되잖아. 아.
아, 이게 맞다니까, 그러네.
일단 못 잡아. 백도요! 들어가시고.
별로 상관없죠?
유치야!
백도요. 나가지 마시고.
아니, 백도서 들어가시고.
백도요! 들어가시고.
아니.
아, 정신 나가네.
와, 진짜 개 못하네.
아, 근데 시우가 다 걸러놨네?
얼른 가면 되지 뭐.
어떡할까? 갈게. 하나, 둘, 셋, 넷. 간다. 윤마 안 나오면 안 잡히잖아, 나.
맞지?
두 번 하자. 지훈아! 헐!
잡고.
아, 뭐야, 지훈이 아니야. 누구야, 너?
엉고.
없고, 가보고!
아, 말이 세 개구나. 네 개가 아니고.
어, 말 세 개야.
그, 어?
아, 도 절대 안 떠, 이거.
호잇!
뭐! 아.
나가라. 너 나가라.
아, 아니야, 이거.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깡 부릴게.
저거 잡고, 아, 이거 계모로 잡고 <laughs> 돌리자.
나가, 나가, 나가!
계모로 잡고 돌리자. 아,
그래, 그게 맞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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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로 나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아니야, 아니야. 나 잡아. 잡는단 말이야.
아, 진짜 큰일 났다.
야, 나 걸 나와서 죽이면 되냐, 지훈아?
음.
흥민정 게임이 뭘까요? 아, 나.
백도 잡아주고.
백도.
내가 나가라 했잖아!
오!
유시야!
유수로 저 업은 거 잡자.
잠깐만.
아, 나가라 했잖아!
결과론적이야, 결과론.
뭘 결과론적이야!
조용히 하고 있어봐.
어, 뭐, 어, 뭐야, 유술도 안 잡았네, 손시우.
어,
바보임?
이거 왜 잡으면 저거를?
야, 시우야, 저거 잡아, 걸로. 그렇지. 나가! 위에 거, 걸 거 나가. 걸로 다, 올라가.
업어.
야, 너가 이기면 돼. 그러니까 너가 이기면 되는 거야, 재혁아.
맞아, 맞아, 맞아.
나 밟고 가면 돼, 알겠지?
유시야!
어, 다행이다. 제발 개. 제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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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걔 나오고, 엉고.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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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잡고 가, 잡고 가, 잡고 가.
Nice, nice. 걸! 요, 윷!
응, 남배. 헐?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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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아.
아, 까비. 얘, 윷, 윷 오고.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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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나이스.
오.
백도! 아, 우리 팀이구나.
아이고.
아씨.
아요?
개! 그렇지, 지훈아. 야, 우리 하나만 나오면 되냐?
아, 잠깐만.
아,
걸.
아, 상관없어.
개.
나 형 이거 개 잡히고 걸어온 거
죽겠어.
내, 내 걸로.
아니지?
어?
어?
어? 나이스. 오! 돌잔치 때 윷놀이.
<laughs> 돌잔치 때
나이스.
이거 뭐임 이거?
뭐, 뭐.
어, 미안.
뭐, 없고.
내가 발판 해줄까?
가, 업어.
그냥?
어, 업고 걸로 가.
아, 그니까, 그니까 발판 해줄까 했어가지고 애초에.
아, 아니, 안 그래도 돼, 안 그래도 돼.
왜냐면 걸하고 뭐 하면 똑같이 다 발판 되니까.
음.
지훈아, 개!
나.
아!
어, 아, 운 없네.
망했어요.
아.
개요.
그, 맞아 그거?
어, 사- 맞아, 맞아.
어!
야!
야!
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야! 저 잡아야 된다.
<laughs> 어, 뭐야?
야, 뚝, 야, 뚝딱이, 야, 쟤 어디 갔어?
뭐야, 저 새끼 왜 쫄로 가?
쟤 왜 저로?
뭐야, 와, 진짜, 뭐야?
아, 쟤 한, 쟤 한 마리밖에 없어.
와, 진짜.
아니, 쟤 한 마리밖에 없어.
아니, 아니, 저 뭐해?
한 마리밖에 없어.
아, 맞아, 맞아.
한 마리밖에 없었어.
아, 한 마리 없구나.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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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뭐야, 한 마리밖에 없네?
뭐야?
아, 뭐야, 나 한
워,
뭐임?
마리 더 있는 줄 알았지.
왜 나 엇갈려?
아, 한 마리 더 있는 줄 알았어.
아니, 뭐야?
야, 걸로 나가, 걸로 나가, 걸로 나가.
새끼들 이거.
아, 어버.
쟤.
아씨.
아, 재혁아.
좋다, 좋다.
어? 어.
유시야!
어?
뭐야!
하나,
도, 개, 걸, 육, 뭐. 아, 그거 없네?
도 나오면 좋.
잡아주고! 모두로 잡아주고! 한 번 더 놓을게! 지훈아, 아, 형, 지훈아, 형만 믿어.
근데 어차피 이거 팀전이라서 같이 끝나야 될걸?
아니야.
왜 아니야?
뭘 아니야, 야. 그 시작 전에. <laughs> 아니, 근데 박, 아, 박지혁이.
돈 세요! 돈 세요!
삼 이? 삼 이?
저 롤 할게요.
삼 이?
아, 나 롤 할 거야. 꺼져.
야, 들어와.
뭐임?
프로그램 종료.
삼 이?
잘가.
삼 판 이 선?
아, 나 롤 할게.
아, 이렇게 재미없게.
뭐야,
그러니까 이렇게
재미있네?
미성년자.
재미없게 삼 판 이상 안 해.
아, 야. <laughs> 덤벼.
어, 이미 나갔어. 나 이미 나갔어.
덤벼. 덤벼.
우리 일 대일로 하자.
어, 일 대일로 가자. 어.
그럼 방 다시 팔까?
아니, 진짜 왜? 왜 다시 바꾸지?
다음에 도미유.
시작이 안 될 것 같아서 그래.
시작이 안 돼?
디스플레이 캡처가 뭐지?
어, 시작이 안 돼. 내가 다시 판다.
어, 롤 좀 해볼까?
비밀번호 일, 이, 삼. 단판으로 가. 저기 선생님 먹고 밴입니다.
네.
예. 할멈은 장군, 짱군이로 잡아.
<laughs> 미안한데. 아, 진짜 염병하지 마.
누가 문제였는지 똑똑히 보이죠. 아, 내가 그냥 희생 발판 역할 했어야 되는데 나도 그 꼬리 날려고 한 게 잘못이야.
아, 근데 지랄.
아, 진짜.
아니, 지랄. 아니, 너무, 너무 운빨 게임 아니야.
나 이걸 들어올라 하네. 진짜 넌, 아.
낙이요. 뭐요? <laughs> 개요. <laughs> 어떻게 해볼까?
야, 커피나 시켜, 너네 빨리. 커피 먹고 싶어.
기다려봐, 시우야. 좀, 좀 이따 시킬게.
아, 씨, 몰빵이야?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걸 떠볼까? 걸.
게임 캡처, 아, 게임 캡처.
윷 떠볼까? 윷. 아, 까비. 어, 개 좋다. 개 좋다. 아, 근데 윷 아직 몰라요, 솔직히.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야, 윷. 윷놀이.
아.
내가 볼 때 재혁이가 진짜 못하는 것 같아요.
아, 걸 떴네. 아니, 사- 오히려 좋아. 걸만 안 뜨면 돼. 아.
간대.
백도 나와줘!
아, 씨발! 지랄하지 마, 진짜!
아이고야, 사장님! 괜찮으실까 몰라. 도로 가자. 어?
걸! 아, 씨발!
아, 나이스!
진짜 지랄하지 마! 너 낙방지 쓰고 있지? 봐봐. 아, 진짜. 아, 나,
걸? 아, 개 아깝다.
아, 나 염, 아.
아.
아, 개, 똑같네. 아, 뭐야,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어?
사람을 열받게.
아, 이거 뭐 개지랄이야, 이거는?
아, 욕, 저기 선생님, 욕이 너무 심해요, 지금. 너무 무서워요.
아니, 뭐 개지랄이냐고, 이거.
아니, 너무 무섭다고요, 선생님.
아니, 뭐, 저, 아, 진짜 지랄하네.
윷? 까비?
와, 왕호 그냥 계속 째네. 죽여버려, 저거.
아!
어, 아, 어, 하나 봐.
간대.
와, 엎었어, 엎었어. 오케이, 공격.
아, 설마 맞죠?
또 엎어.
간대.
아, 이거 설마.
백 들어가자, 재혁아.
헐. 아, 그 도 좋아, 도 좋아, 도 좋아.
아, 너 마지막이야?
마지막인데? <laughs> 아, 진짜 돈 뜨지 말아줘, 진짜. 오케이!
거리요.
이타다키마스, 제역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제가 말했죠. 아니 너무 못한다니까 쟤. 아까 제가 말 얹어준다니까 그걸 마다하고 그냥 나도 꼬리 넣으라고. 아씨 너무 못해 그냥.
몰라, 형이 너 살려준 거야. 이런, 이런 사람들이랑
아씨.
근데 재혁이 롤 잘하니까. 롤만 잘하면 됐지 뭐 어떻게.
야, 시키는 것도 너가 시켜.
인정. 야, 시켜라, 재혁아. 시키라고, 이 자식아.
아, 근데 나 진짜 최근에 윷놀이 많이 했는데 진짜 제일 사기 치판인 것 같아.
아, 자꾸 뭐 묻고 이지랄래. 이거 뭐 왜 안 꺼지는데? 아니, 안 꺼져 윷놀이가.
옆에 보는데 도중에 연속 나와가지고.
근데 재혁아 욕이 너무 심해.
닥쳐! 알겠으니까.
아이고.
이제 로라로 갈게요.
아니, 이거 안 꺼져요 윷놀이 소리가. 이거 미친 게임.
<laughs> 커피값 내기였어요. 커피값. 아,
아니, 왜 안 끄냐고 이거. 아니, 아, 나 정신 나가버리겠네.
제가 너무 예민하다. 좀. 좀 천천히 해. 꺼지겠지.
미안한데 안 꺼지는데요?
일단 그 핸드폰 준비해놓고 공, 공유해놔 그거 카톡에.
네, 공유해주세요, 형님.
아,
아니, 소리가 안 멈춰요 이거. 뭐 계속 들어야 돼?
그러니까 너무 못하더라고.
아, 작업 관리자에 없어. 윷놀이 어디 갔어? 버리겠네. 아, 좀 닥쳐. 이거 뭐 안 꺼져 소리가. 아니 불 아니 볼륨 믹서도 안 열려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못 꺼. 진짜 못 꺼. 못 꺼. 저 소리가 <laughs> 계속 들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쓰셔도 되는데, 맛있는 거 산, 잘 쓸게요.
이거를 윷놀이를 껐 켰다 켜지, 윷놀이 켜지도 않네. 저 리방 리방 좀 하고 올게요. 빠빠, 이따 봬요.